자, 그럼 이제 이어진 문장의 분류와 의미 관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문장들이 이어져 있는데, 자, 이어져 있는 모습이 어떻게 이어져 있냐? 대등하게 연결이 되면서 이어진 문장 살펴볼게요. 자, 대등하게 이어져 있다. 자, 대표적으로 나열, 대조, 선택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냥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도대체 뭔 말인지 모르겠죠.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열이요. 자, 나열의 예시는 이런 거요. 이것은 빵이고 저것은 과자다. 요렇게 요런 것들이 바로 나열이죠. 빵, 과자. 뭐 다른 걸로 뭐 바꿔도 상관없죠. 이것은 딸기고 저것은 바나나다. 뭐 이렇게 해도 되는 거고요. 자, 그다음 이게 나열이었고, 자, 그 다음에 대조. 대조의 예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조. 나는 키가 크지만, 그 다음에 동생은 키가 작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나열이 무엇 무엇이고 요렇게 연결이 된다면, 이제 대조 같은 경우는 뭐뭐 하지만 이런 식으로 연결 어미를 활용을 해서 이어진 문장들 네, 뭐 모두 대등하게 연결된 이어진 문장에 해당이 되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선택. 요거는 뭐뭐든지 요런 연결 어미를 씁니다. 자, 뭐 글을 쓰든지 아니면 그림을 그리든지 하자. 던지랑 조금 헷갈리죠? 그림을 그리든지 하자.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뭐뭐 하든지 이렇게 선택하는 거지. 글을 하든지 그림을 그리든지 선택해 할 때, 네, 이런 식으로. 자, 결국에 대등하게 연결된 문장이라는 것은, 잠시만요. 색깔을 조금 달리해서, 자, 대등하게 연결된 문장이라는 것은, 자, 이것은 빵이고 저것은 과자다. A, B가 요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죠. 나는 키가 크지만 동생은 작다. A, B. 그쵸? 뭐 요렇게 연결이 된다고도 볼 수 있고요. 이거는 이거고 저거는 저거고. 자, 그리고 A, B가 대등하게 글을 쓰든지 그림을 그리든지, 어때? 글을 쓰는 거, 그림을 그리는 거 비슷한 그런 의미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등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더 정확히 알려면 종속적으로 연결된 문장이랑 비교를 해보면 조금 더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종속적으로 연결이 된 이어진 문장 속해 있다라는 거죠. 자, 속문장이 종속적인 의미 관계로 이어진 문장입니다. 자, 대표적인 그 원인, 조건, 목적, 양보가 있습니다. 원인부터 예 한번 볼게요. 자, 원인. 나는 어때서? 배가 고파서. 그 다음에 밥을 먹었다. 그런 식으로. 뭐뭐 해서. 자, 나는 배가 고파서 밥을 먹었다. 자, 원인이 되는 거지. 원인, 배가 고파서. 이렇게 결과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조건을 달아서 설명할 때, 내가 빵을 주면 나는 음료수를 줄게. 요런 것들. 네. 뭐, 조건을 다는 거죠. 뭐뭐 하면 내가 뭐뭐 할게. 이렇게. 자, 그 다음, 세 번째, 목적. 목적 볼까요? 자, 목적은 나는 뭐뭐 하려고, 뭐뭐 하러, 요런 거죠. 그쵸? 나는 뭐 달리기를 하러 운동장에 갔다. 예시 같은 거는 이렇게 해놓으면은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달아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네, 화면 멈춤 해가지고, 네, 예시 좀 적어 놓으세요. 자, 나는 달리기를 뭐뭐 하러, 그쵸? 목적이지. 이런 식으로. 네, 뭐 양보까지 가면 너무 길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보고요. 자, 그러면, 자, 대등절과의 차이점 찾았나요? <laughs> 자, 대등은 A, B, C, D 뭐 비슷한 것들이 쭉 이어지는 그런 형태라면 종속적으로 연결된 이어진 문장은요. 자, 나는 배가 고파서 밥을 먹었다. 네가 빵을 주면 나는 뭐 이걸 줄게. 나는 달리기를 하려고 운동장에 갔다. 이런 식으로. 자, 앞, 뒤에 문장이 서로 종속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의미 관계예요. A 해서 뭐 B가 나오는 이런 형태를 종속적으로 이어진 연결된 이어진 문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모두 다 뭐예요? 이어진 문장. 자, 그러면 이어진 문장 했으니까 이제 아는 문장 할 차례죠. 자, 아는 문장 <laughs> 설명할 게 되게 많은데 아는 문장이 제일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네, 다음 영상에서 쭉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